자, 리시브 늘어났습니다. 링컨의 후공에 밀어 때렸어요. 블록아웃. 링컨도 이제 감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서브하고 서브 리시브에서 차이가 난다면 아무래도 외국인 선수의 역할이 좀 크겠죠.
그럼요.
링컨 선수가 아직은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십 대 십 동점.
아, 허수봉의 리시브. 자, 이시우 어떻게 보냈습니다. 김명관. 문성민입니다. 몸을 이겨냈어요. 뛰어넘는데요. 자, 뛰어넘고 김명관 언더 토스로 합니다. 문성민 때리지.
못하는군요. 자, 정서하 토스 안 좋아요. 하지만 링컨. 자, 링컨의 득점. 자, 리시브 좀 길었어요. 바운드 됐습니다. 넘어옵니다. 자, 침착하게 갑니다. 갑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따라갔어요. 다이빙 캐치 오은렬. 링컨의 스파이크 또 냅니다.
아, 들어갔어요.
자, 이런 점수는 어마어마한 점수잖아요.
아, 야, 이게 또 상대에게 기회를 넘겨줬다 싶었는데 수비 집중력으로 고비를 탈출하네요.
야, 오은렬 리베로의 기가 막힌 다이빙 캐치였어요.
거기에 또 한선수 세터가 링컨 선수에게 주는 거 잘 주기보다는 공격을 할 수 있게끔만 올려주는 이 집중력, 이게 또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야, 퍼스북의 서브. 자, 오은렬 리베로 리시브가 계속 흔들립니다. 링컨의 후위 공격 안쪽에 떨어졌어요. 링컨이 뚫어줍니다. 십사 득. 아직 공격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링컨 사십 퍼센트 초반대. 그래서 사 년 동안 포스트시즌에 가보지 못했었고 사 년 만에 챔프전에 올라왔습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터치아웃 블록아웃입니다.
최민우 선수 왼손 손가락이 지금 젖혀지는 모습인데 이런 것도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자, 오래오래 받았어요. 오래오래 때립니다. 대각 선수.
정성민 리베로 일단 뛰어넘습니다. 자, 링컨이 넘깁니다. 김명관이 받고 토스는 박경민.
자, 하이볼 오래오래 밀어 때립니다. 정성민. 자, 링컨의 스파이크 역전 링컨.
잘 돌려칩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 보면 어설픈 이상한 게 나온다든지 본인들이 기회 왔을 때 못 살리면 거의 백 퍼센트 상대가 점수를 따는 것 같은 이런 상황이네요.
이십. 예. 랭킹 오 위의 선수였습니다. 갑니다. 링컨의 서브는 네트 맞고 들어왔어요.
자, 서브
세트를 끝냅니다. 링컨. 이렇게 끝나네요.
서브의 힘이에요.
예.
<laughs>
김규. 자, 문성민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됐고요. 갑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바운드 됩니다. 다시 한번 링컨입니다. 터치아웃. 문성민의 몸에 맞고 나갑니다. 이시우의 서브. 강한 서브입니다. 오은렬 버텨냈어요. 마중 나가는 한선수 세터. 링컨 스핀 블로크를 직선으로 뚫어냅니다.
공격적으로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자, 이렇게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
좋은 출발을 보고 있습니다. 초반에 이 대 영입니다. 자, 대각선인데요. 이번엔 꽂혔습니다.
박경민 선수가 지난 일 차전에 보였던 그런 수비 위치가 안 보였고, 확실히 링컨 선수는 경기 초반에는 이 크로스 각도를 자주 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규민의 서브.
흔들려.
자, 흔들리죠. 오레올이 삼 단 짧게 던지면서 다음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한선수. 드라이가 뒤로 갑니다. 놓치지 않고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직전 작전, 작전 타임 때 바로 얘기했던 부분을 이렇게 또 흔들리는 상황을 만들었고, 이런 기회
시작이 됩니다. 김명관의 짧은 먹통 서브. 타회 섬입니다. 자, 링컨이 분위기를 바꿨어요.
네, 타이밍이 좀 맞지 않아도 이 워낙 짜, 짧고 낮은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상대 블로킹이 올라오기 전에 볼 처리를 할 수 있는 링컨 선수거든요.
오늘 경기 초반에 대한항공이 링컨의 서브 득점이군요. 링컨 득점.
터집니다. 오늘 경기 기세 확 기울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오레올 쪽을 때려 김명관의 서브.
유효가 될 수 있어요.
한선수 연타 성공입니다.
잘 봐요. 확실히 짧은 공간에서 올라오는 이 연결에서도 급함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으로 한번 타이밍을 죽여주고,
박상하의 짧은 서브. 자, 리시브도 잘 받칩니다. 역시 타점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한 선수와 링컨이 보여주는 저 타점은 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이 년 동안 맞춰온 스피드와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시우 선수가 때려드는 현대캐피탈이에요.
강하게 점수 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득점이에요. 링컨의 서비스.
강한 서브가, 강한 서브가 필요하다고 했던 현대인데 링컨 선수가 이걸 들었나요?
오늘 서브 두 개째입니다.
본인이 서브 에이스를 만드네요.
점수 팔 대 십일. 직접 강타!
또 달리네요.
오은렬이 이걸 살렸어요. 그대로 때립니다. 자, 두 번도 받았습니다. 반격기를 대한항공 링컨 성공!
이거는 단순한 일 점이 아니에요. 분위기를 내주게, 내주지 않겠다는 점수고, 선수들이 그만큼 이 빈 공간을 잘 찾아가고 있는 대한항공 선수들이에요.
자, 두 번의 결정적인 기회를 오레올 선수가 받았습니다만은 이것을 조재영 선수의 서브. 오른쪽 스파이크.
도착하는 정지석 삼 단 넘깁니다. 자, 가운데 볼까요? 가운데 뜹니까? 가운데 뜹니까? 마지막에 뜹니다. 자, 살렸어요.
살립니다. 그대로 두 손을 밉니다. 한 번 더 한 선수의 연결. 자, 볼이 붙었죠. 찍어 누르는 링컨입니다.
아, 확실히.
시죠. 이시우의 서브 밉니다. 자, 걸렸죠?
아하, 살았어요, 살았어요.
한 손으로 밀어버리고요. 자, 살았습니다. 자, 반대편에 블로커들이 일어섰고요. 따라갑니다만은 약푸죠. 뭔가 모르게 꼬이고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다시 점수가 두 점 차인데요. 한선수 잘라 들어왔어요. 완전하게 코트를 가릅니다. 허수봉의 서브. 한선수. 자, 블로킹 안고 떨어지는군요.
네, 최민호 선수가 상대 속공에 속지 않고 잘 따라갔지만 중심에 날리면서 공을 안고 떨어지고 말았어요.
링컨. 자, 반대로 홈팬들 들어오죠. 오레올. 자, 삼단으로 밀었습니다. 반대편에 한선수. 백어택 직선 링컨.
링컨 선수가 마무리를 잘 해줬지만 이것도 또 현대캐피탈에 보이지 않는 연결 미스예요. 오늘 경기는 계속해서
초반에 서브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분위기 주도권을 잡았던 대한항공 아니겠습니까? 석점입니다. 세계를 만든 링컨.
야, 링컨 선수의 이 서브 에이스는 이 계양체육관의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문성민의 강서브, 이번 서브도 좋았습니다. 그대로 대각선 득점입니다. 링컨.
링컨 선수 첫 득점인데 이렇게 어렵게 상대가 공격적으로 밀고 올 때 분위기를 다시
이번 법배구에서 상당한 블로킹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한선수 반박자 빠릅니다. 완벽한 각도를 만들어내고 있는 링컨입니다.
지금도 세트 플레이 중에 가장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앞에서 조재영 선수가 떠주고 뒤로 일 대일 가로막기를 만들어주는,
이런 상황에 문성민 선수가 들어와서 팀을 잘 끌어주고 있습니다. 역시 대각선입니다. 오늘 큰 각도를 내고 있는 링컨입니다. 서브 김영광, 연타 서브죠. 자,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대각적 링컨이 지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서브로 흔들어 놓고 이 디펜스의 포메이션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흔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세타가 힘들게 돼요.
그러니까요.
하지만 링컨 선수가 저렇게 해결을 해...
동점이고요. 조재영 서브. 자, 반박자 빠른 서브를 넣었습니다. 오른쪽 토니 스파이크 살리는 한선수 점핑 세트 그대로 밉니다. 지금 세터가 두 명이었어요.
그렇죠. 생각일 수도 있는 겁니다.
문성민의 서브 리시브를 잘 살립니다. 마지막에 자, 그대로 넘긴 볼.
박상아! 반격변의 한선수 오른손으로 왼손잡이 링컨이 오른손으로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서브는 어떨까요? 이시우의 서브. 자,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른쪽 백어택 간결하고 빠릅니다.
상황으로만 봤을 때는 링컨 선수 지금 잡아줘야 돼요. 현대캐피탈에서 블로킹이라든지 오른쪽 상대 오른쪽 공격에 대한 블로킹 대비가 안 되는 아홉 점이에요.
그러니까요.
할 수 있는 거 다 하면 됩니다.
박상아의 서브였습니다. 오른쪽 백어택 링컨
다시 한번 주면서 다시 길을 살려주죠. 그리고 경기 운영 마지막 한두 점 차이에서 이 오레올 선수가 넘어오는 걸 바로 처리했다든지 그런 그렇습니다.
같아요. 박상아 선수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컨트롤합니다. 오른쪽에 백어택 링컨이 분위기를 돌리는군요.
오랜만에 공격 득점 나온 것 같죠?
김명관 선수의 서브인데요. 어렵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링컨! 이번 시리즈를 보면은 아직까지 링컨 선수가 상당히 힘이 좋기 때문에 한 선수도 링컨을 중심으로 이제 경기를 보겠다는 생각이 김선아의 서브.
흔들고 있다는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선수가 자 정확하게 타점을 살려주면서 대각선의 링컨 선수입니다. 서브입니다. 이번 서브는요. 왼쪽에 오레올 스파이크 받아 올리는 정성민 빠르게 갑니다. 왼쪽 자 블로킹 맞고 링컨이 넣었어요.
넘겨야 돼요. 아, 안쪽인가요?
코트 안쪽
안 된다는 거예요.
오레올의 서브
이 정도까지 흔들어 놓으면 됩니다.
링컨.
역시 공격적인 부분에 해결사 역할은 링컨 선수가 해줍니다.
이럴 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지는데요.
이게 뻔하거든요.
받아 올리는 오레올 백어택 텍선.
어, 수비 됐어요.
자, 한 선수가 올리죠. 곽승석 따라가는 박경민. 현대캐피탈 반격이고요. 이걸 때릴 수 있을까요? 자, 받아 올립니다. 섬세하게 플레이합니다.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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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컨입니다! 줄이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리시브 됐어요. 한 선수 빠르게 때립니다. 링컨! 자, 완전히 바닥에 짓누르고 있는 링컨의 대각 공격 득점입니다. 이시우의 서브! 링컨! 블락아웃 득점!
오레올 선수 맞았어요. 네.
링컨의 득점입니다. 서민호 선수가 인을 서브를 합니다. 자, 우회전 좋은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링컨의 공격 넘었어요. 직접 강타 두 번 모두 넘어왔는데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밀립니다. 링컨의 득점. 공동 플레이 서브.
자, 리시브가 잘 밀고 들어왔습니다. 백어택 승부. 자, 박경민 선수가 오리온 볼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리바운드 플레이. 왼쪽, 왼쪽, 왼쪽 연타. 살리는 현대.
오른쪽 백코트로 돕니다. 한선수 링컨! 빈틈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선수 세터도 결정 내고 마무리 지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링컨 선수를 조금 쉬게 해줘도 될 법한데 점수를 꼭 따내고 가네요.
현대캐피탈 링컨의 서브 한선수. 자, 우선 볼을 띄웠고요. 블락아웃을 만들지 않았나요? 링컨! 세트포인트. 정한용 선수의 서브입니다. 자, 리시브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왼쪽에 오레올 두 손으로 넘깁니다. 블로킹 가담하는데요.
대각선이에요.
링컨! 링컨!
이번에도 첫 터치가 좀 불안했기 때문에 한선수 세터가 넘어지면서 토스를 해줬거든요. 아, 이걸 또 공격으로 만들어줍니다. 한선수 세터 넘어지는 거 보세요.
야, 정말로 위기에 몰려있는 현대캐피탈 문성민. 자, 경기 끝납니까? 링컨! 링컨! 링컨!
끝나네요.
우승 대한항공입니다. 대한항공이 드디어 대한항공 시대를 열어갑니다. 현대캐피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슴에 별 네 개를 단 대한항공 점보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V리그 챔피언 결정전의 주인공은 인천 대한항공 점보스입니다. 삼 년 연속 통합 우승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해냅니다.
심심할 때 배구 어때?